최근 권성동 의원 측이 통일교 이인자 윤 씨 쪽에 전화를 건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수사 상황을 알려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권성동 의원님한테 이렇게 보내시는 지금 가지고 가고 있거든요.
경비실에 제가 맡기시면 들어가다가 제가 찾아서 전, 전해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날 저녁 여덟 시쯤 A씨는 갑작스러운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
아까 전화 통화했던 저 권성동 의원님 비서인데요.
네?
권성동 의원님 비서인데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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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좌관님. 네.
저기 조사받고 나오신 의원님이 좀 통화 좀 하셨으면 하시는데요.
저고요?
아니, 저기 저 윤 본부장님하고.
잘못 건 전화였습니다.
그러면 이따 통화.
저는 저 배송기사인데요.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이날은 전 통일교 이인자 윤모 씨가 첫 번째 특검 소환 조사를 받은 날이었습니다. 윤 씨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권성동 의원에게 불법 정치자금을 전달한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의 다이어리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 서울 여의도의 고급 중식당에서 권성동 의원에게 큰 거 한 장을 서포트했다는 기록도 적혀 있었습니다. 제이티비씨 취재 결과 이날 권 의원 측은 실제로 윤 씨 측과 접촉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윤 씨의 한 측근은 조사 당일 오후 한 시쯤 보좌진으로부터 전화가 와서 삼십 초쯤 통화한 것은 맞다고 인정했습니다. 조사를 끝내고 권 의원과 윤 씨가 직접 통화했는지는 모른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윤 씨의 구속영장 실질심사 전에도 영장에 적힌 혐의가 무엇인지 등을 묻는 연락이 왔다고 말했습니다. 돈을 받은 혐의로 조사를 앞둔 권 의원 측이 돈을 준 혐의로 조사를 받는 통일교 쪽에 수차례 접근해 수사 상황을 공유받으려 했던 겁니다. 권 의원 측에 여러 차례 입장을 물었지만 답변 드릴 것이 없다고만 밝혔습니다.